제일 먼저 어떤 학과였죠?
제일 먼저는 이제 경영학과.
네, 경영학과.
인기 많은 경영학과.
경영학과.
아까 질문했던 친구 있죠? 아직 안 나가고 있겠죠?
맞아요. 네네. 계시나요?
네, 경영학과 박현민 교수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서
들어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laughs>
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앉으시죠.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 요거 라이브 방송 시키시려고 어저께 삼계탕 사주셨나 봐요.
네. 아,
아, 어쩐지 어쩐지.
<laughs> 요럴라고 사주셨나 봅니다.
예, 세상엔 공짜가 없습니다.
네.
그럼요.
또 경영의 원리가 하나 받고 또 하나 또
<laughs> 음.
아, 경영
와, 역시,
예,
원리까지.
역시.
반대급부를 반드시 드려야죠. 예.
또 이제 여기서도 반드시
반드시, 예, 먹인 만큼 부려먹고.
그럼 <laughs>
<laughs>
하셔야 되는 포인트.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예, 예.
아니, 저를 좀 많이 도와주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네.
네, 저는 경영학과
카메라는 여기 앞입니다.
박현민 교수라고 하고요. 현재 담당하는 과목은 생산운영관리, 그다음에 통계 과목 이렇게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아, 반갑습니다.
오. <laughs> 소리 질러.
<laughs>
흔히 학생들이 경영학과 하면 생각하는 게 회사 뭐 취업, 대기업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취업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잖아요. 실제 저희 학생들은 어디로 좀 많이 가나요?
일단은 대기업에서 사무행정 관련된 일들 다양하게 있는데요.
음.
이게 저희 경영학과가 하나의 학과 전공이지만 세부적으로 보면 뭐 회계 마케팅, 아까 말씀드린 생산운영관리, 인사조직, 그다음에 재무관리.
음. 음. 음.
요즘은
다
음.
또 IT 시스템 활용하는 회사가 많기 때문에 경영정보 시스템,
하네.
음.
총 세부 전공으로는 6개 전공이 있는데요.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 6개 전공에 해당되지 않는 일을 하는 회사가 없겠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그쵸.
어.
보면 그 한 3, 4학년에 자기의 그런 특기 또는 원하는 희망 진로를 정해서 보통 그 대기업에
<gasps> 그렇죠. 음.
네.
들어가게 된다면 뭐 1순위,
음. 음.
네.
2순위로 뭐 예를 들어서 인사부서를 가겠다.
어.
나는 광고나 마케팅 쪽을 하겠다. 뭐 또는 뭐 회계를 좋아하시는 또 학생들이 있으면 회계 쪽 자격증 준비해서 뭐 재무부서, 회계부서.
음.
그리고 또 최근에 금융권으로 또 취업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음. 아, 금융권이요?
예, 예,
금융권 가서는 우리 아이들이 어떤 일을 하나요?
예, 증권회사 아무래도 그런 고객한테,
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 <laughs> 증권회사.
저도.
어, 네,
관리가 필요합니다.
<laughs> 관리가 필요합니다.
<laughs> 예, 그런
아, 그지 깽깽이가 돼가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금융상품 가이드해 주거나 그런 회사에 대한 재무적인 분석을 수행하거나 뭐 이런 쪽도 많이 수행하고요.
네. 어, 어,
또 은행에 굉장히 또 취업 많이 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
음,
예, 네,
채팅에 질문이 들어왔는데 경영학과에서 회계나 세무 쪽도 같이 배울 수 있나요?
어우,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어,
꽃인가요?
예, 그 꽃이라고 하면 다른 전공 교수님도 좀 예,
아, 여러 개 꽃 중에 하나의
<laughs> 여러 것
싫어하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 꽃다발 중에 하나.
중에, 예, 여러 것 중에, 예.
근데 결국은 회사가 이윤을 내고자 뭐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운영하는 조직체라고 하면 결국 이윤이라는 그런 돈적으로 환산될 수 있는 뭐 비용이나 수익 이런 것들을 기록으로 남겨야 되는데 이게 결국은 회계인 거고요.
음, 음,
네.
음,
또 아무래도 장사 잘 되는 곳이 또 세금도 많이 내야 되고 또 어떻게 하면 또 그 와중에 좀 세금을 좀 절세할 수 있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건 뭐 회사뿐만이 아니라 개인들도 뭐 좀 탈법적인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보면 절세해서 자기 호주머니를 좀 더 두텁게 할 수 있을까?
그쵸, 네. 그쵸, 그쵸, 그쵸. 효율적으로, 네. 음,
뭐 그런 부분에
제호주머니도 좀.
어허. 너무 좋군요.
있어서도 예,
너무 좋군요.
<laughs> 음,
세무 지식을 잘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네.
우리, 네, 학생들 취업처 좀 소개해 주세요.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쵸, 그쵸.
뒤에 한가득 떠 있긴 하지만
한가득,
네.
저기 뒤에 위에 보이시죠?
한가득.
쭈루룩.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기업의 그런 회계 재무 쪽으로 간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많고요.
음,
네.
네.
어떻게 보면 또 회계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
네.
어,
나 여기 좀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사자 직업을 갖고 싶어서
오.
어, 네.
회계사나 세무사 준비하는
아,
오, 그것도
친구들도 있습니다.
똑똑해.
가능해요?
네, 재작년에 세무사 합격한
네. 어.
어머.
학생 또 있어서 10월 달인가요?
아, 네.
또 후배들 위해서 이렇게
음,
세상에.
멘토링 수업하러 오기로
또
음,
했습니다. 예.
챙기기까지.
네.
선후배 관계가 너무 좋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 경영학과는 전국의 많은 학교들에 있는
그쵸.
그렇습니다.
학과잖아요. 배재대만의 경영학과의 특징, 자랑, 한
자랑.
아, 참.
줄, 빠밤.
우린 진짜 너무 한 줄.
한 줄만 해야 되네?
빠밤. 한 줄만 해야 됩니다.
어, 네, 시간이 없어요. 타임 어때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타임 어때, 타임 어때?
11줄 하면 안 될까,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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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한 줄에 함축해주세요.
예.
한 줄, please.
예.
<laughs>
아무래도 학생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4년 동안 캠퍼스 생활 재밌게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본인의 취업 스펙이나 역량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
네. 어, 어, 맞아요.
예.
네.
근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자격증, 그 회계뿐만 아니라 뭐 마케팅 자격증, 재무와 관련된 자격증 이런 것들을 저희 대학 경영학과에서는 좀 교과 수업에서도 좀 수업을
네. 음, 음, 네. 어,
녹여져
들으면서 그
어,
있다.
자격증을 딸 수 있게끔 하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어,
또 그게 좀 부족하다 싶으면 방과 후 수업으로,
네.
너무 좋죠.
어,
예, 비교과 수업으로 얼마든지 그 자격증 시험에 또 실무적인 부분, 또 왜냐하면 회계 같은 자격증은 요 컴퓨터 실습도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실습도 필요하고
예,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이론부터 실습까지.
네. 음.
저희 과 전용 실습실, PC실이 있어갖고요.
어,
너무 좋다.
또 방과 후 수업으로 또 외부 강사 모셔서 그런 실무 파트, 실기 파트 이렇게 뭐 공부하는 시간 제공해 드리기도 하고요.
네. 어, 음, 네.
이게 전액 무료입니다.
네.
예, 학과에서 다 이렇게
무료.
무료요?
지원하고요.
심지어 또 자격증 따면 장학금
네,
학교에서
주고.
예.
장학금도 줘요. 예.
그리고 지금은 아닌데 그 인터넷 강의 또 자기 사정이 있어서 방과 후 수업이 좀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네. 네. 네.
어.
좀 인터넷 강의까지도 저희가 지원해 드릴 계획입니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또 이렇게 유익한 또 학과에
네.
배재대학교 경영학과 입학하면 정말 취업은 극증이 없겠어요.
대한
아,
걱정이 없습니다.
극증이 없겠어요.
네.
걱정을 하지 말아라.
네, 극증을 하지 말아라. 척척척척 교수님들이 다 이렇게 척척척 해서 턱 내놓는다.
그쵸. 걱정되면 찾아오셔라.
네.
찾아오셔라. 네.
언제든 문은 열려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열려있다. 그럼요.
오시면 됩니다.
예.
삼계탕 사주세요. 해라.
아, 그럼요.
그렇죠. 삼계탕 먹고 싶습니다.
<laughs> 우리 밥 잘 사주는 처장님.
너무 좋다. 밥 잘 사주는
<laughs> 밥 잘 사주는 처장님.
아, 근데 이럴 줄 알고 탈을 쓰고 오려고 그랬는데
선생님.
아,
나성인 탈을
아, 지금 학과도
나서미탈.
얼굴을 가렸어야 되는데.
굉장히 아이고, 아이고.
<laughs>
구석이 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있어가지고.
지금 밖에서 다른 교수님들이 이제
예.
아, 또, 또, 또. 오케이, 오케이.
그만 내 차례 내놔라
아, 네.
아쉽게도.
이러고 계셔가지고 오늘 우리 교수님 여기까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세상에.
어머.
저도 이렇게 경영학과에 대해서 또 직접 교수님한테 소개를 들어보니까 너무 좋네요.
아이고. 그니까요. 너무 좋다.
네.